청소년 자살행동 치료프로그램 매뉴얼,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통계청의 2010년 사망 원인 통계에서 10대 자살률이 전체 사망자의 24.3%를 차지해 사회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정신건강 전문가들이 활용할 수 있게 청소년 자살 행동에 대한 올바른 대응과 실천 지식을 담은 치료 프로그램 매뉴얼입니다. 또한 청소년 자살 행동의 실제 사례 분석을 기반으로 예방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자살 행동과 관련한 개인 환경적 특성에 대한 이해를 도와줍니다. 위기 청소년을 둔 부모와 교수에게 도움을 주고 사회 전반의 안전망을 확장하며 안정감의 증대를 돕는 학술 도서입니다.